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오 장, 아 뭐래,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혹시 추운 친구 있으면 언제든 얘기하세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아, 삼십칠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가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 이 사마리아인이 강도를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자, 오늘 본문에서 율법 교사, 즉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그 지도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물어보는 척 시험을 해요. 예수님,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영생을 얻습니까? 예수님, 어떻게 해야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율법을 잘 아는 너가 더 잘할 텐데 이렇게 반문을 하시죠. 율법에 뭐라고 나와 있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보면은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 말씀을 지금 이 율법 교사가 지어낸 게 아니라 구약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는 말씀을 그대로 율법 교사가 인용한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예수님이 그럼 그대로 행하면 되지 뭐가 문제냐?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 이 율법 교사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자신을, 하나님은 예수님 당신을 시험하고 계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근데 율법 교사가 또 물어봐요. 누가 그 이웃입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세상 사람들도 알고 있는, 그래서 법까지 만들어졌죠. 선한 사마리아인법. 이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저번에 얘기했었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방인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더러운 사람이었어요. 순수 혈통을 중요시하던 유대인들에게 이 사마리아인은 쓰레기 그 자체였어요. 상종할 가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쪽 길로 들어가지도 않았고 그쪽 사람하고 이야기도 하지 않았고 그 사람을 쳐다보기도 싫어했어요. 그러자 이제 예수님 비유를 말씀하시죠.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이 등장을 해요. 비유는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요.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는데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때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 사람. 이 세 명이 등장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 이 사람은 당시에 엄청 높은 지위의 뭐 귀족, 노예, 귀족 같은 사람들, 높은 지위의 사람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당시에 위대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던 걸 준비하던 사람들이 바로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그냥 죽어가는 사람을 무시하고 갈 길을 갑니다. 그게 오늘 읽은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보고도 피해서 지나갔어요. 그런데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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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소리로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당시 사람들이 천하다고 여겼던 사마리아인이 그 사람을 돌봐줍니다. 그리고 그 뒤에 삼십사 절까지 다시 읽어보면 그 사람이 치료를 갈 길을 가야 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치료를 위해서 돈을 지불하고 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알죠? 누가 선한 사람일까요? 사마리아인이 선한 사람이에요. 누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런 사람일까요? 사마리아인이에요. 유대인이 그 율법 교사가 물어봤던 것처럼 누가 영생을, 누가 구원을 받을 사람일까요? 사마리아인입니다.
근데 당시의 사람들은 사마리아 여인이 구원을 받을 거라고 아무도 생각 못했어요. 여러분들이야 지금 당연히 사마리아인이 구원받아요라고 이야기하지만 너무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당시의 사람들은 절대 절대 이 사마리아인이 구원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당시 유대인들의 지도자였던 레위인과 제사장은 백성들이 보기에 어마어마한 높이의 사람이었어요. 왜 어마어마했냐면 하나님과 직접 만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자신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당연히 영생을 얻고 그 사람이 당연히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아무도 이 레위인과 이 제사장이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제사장과 레위인이 아니라 누굴 선택하시냐면 사마리아인을 선택하신 거예요. 아무도 구원이 없을 거라고 말했던, 아무도 영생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던 그 사마리아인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인만 하나님을 사랑했고 사마리아인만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위치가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 내가 부자이거나 내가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거나 남들이 나를 부러워한다고 해서 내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이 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 마음으로서, 그 마음으로 오늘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내 이웃에게 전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예수님이 율법 교사에게 말씀하신 결론은 하나예요. 너가 영생을 얻고 싶으면, 너가 구원을 얻고 싶으면 너가 잘 알고 있는 그 율법을 그대로 지키고 살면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겁니다. 너 진짜 그렇게 살 수 있어? 너 율법이 말한 그대로 지키며 살 수 있냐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내 이웃을, 내, 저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제가 하나님 사랑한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할게요의 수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그대로 전해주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대로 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수준의 사랑은 우리가 채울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경멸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듣고 싶었던 말은 그거예요. 사마리아인은 내 이웃이 아닙니다. 사마리아인은 내 이웃이 아니니까 나는 그들을 사랑하지 않아도 돼요. 난 내가 사랑한 이스라엘 백성들만 사랑하면 됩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이 율법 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했던 거예요. 율법 교사는 자신이 율법을 모두 지키고 있다고 자랑했지만 결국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있던 겁니다. 자신이 정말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 율법이 예수님의 비유 한 방에 자신이 그 율법으로 정죄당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율법이 자신의 마음을 찔렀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유대인들 그 중에서도 가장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는 율법 교사들, 근데 그 율법을 못 지켜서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당해요. 자신의 예수님 앞에서 인정받기를 원했는데 예수님이 인정은커녕 망신을 주십니다. 칭찬은커녕 너는 구원도 얻지 못할 거라고, 넌 영생을 얻지도 못할 거라고 망신을 당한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당연히 자신들의 편인 제사장, 레위인의 편을 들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해요? 삼십육 절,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러자 삼십칠 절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자, 예수님의 논리에 어쩔 수 없이 자신이 경멸했던 사마리, 사마리아인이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누가 이웃이 되겠냐고 물어봤을 때 자신들이 아니라 레위인이 아니고 제사장이 아니고 자비를 베푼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는 차마 입에 사마리아인이라고 대답을 할 수 없었어요. 그게 자기의 마지막 자존심이었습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이 구원을 얻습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이 진짜 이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 예수님 마무리를 하십니다. 카운터 펀치를 날리죠. 그러면 너가 그 사마리아인처럼 살아. 그러면 너가 영생을 얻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대인 자존심이 얼마나 상처가 왔을까요? 그 여러분들이 옛날에 성막 가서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유대인들, 특히 그 제사장들의 옷은, 율법 교사들의 옷은, 바리새인의 옷은 엄청 무거워요. 뭐가 되게 치렁치렁해요.
우리나라 왕들 보면은 그 온갖 금으로 치장하는 것처럼 유대인 바리새인들도 유대인 제사장도 엄청나게 화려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온갖 금과 온갖 장신구와 정말 무거운 그런 옷들을 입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게 뭘 이야기하냐면 난 이런 사람이야. 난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내 몸에 금을 붙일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야. 를 나타내는 거였어요. 그만큼 자기의 자부심이 엄청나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 정, 율법 교사 정도면 그 자존심이 엄청난 사람이었을 텐데 그 사람한테 사마리아인을 닮으래요. 자신들이 인간 취급도 하지 않았던 그 사람을 그 사람처럼 살아가래요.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예수님은 물어봐요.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물어본 그 질문에 예수님은 너가 그 이웃이 될 수, 되어줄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 차이를 느끼겠어요? 누가 내 이웃입니까? 어디까지가 내 이웃입니까? 그 질문에 예수님은 너가 그 사람의 이웃이 되어줄 수 없겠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이웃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오늘날 한국 교회를 보면 맨날 싸우죠. 내가 맞고 너 틀리다. 여러분들 뉴스 보면 알겠지만 뭐 차별금지법 이야기도 나오고, 뭐 주일날 교회 제대로 뭐, 뭐 주일날 교회 예배만 드려라, 소모임 금지하지, 금지해라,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이슈 중에 한 가지 이슈만 골라서 싸워도 몇 년 동안 싸울 수 있을 정도예요. 그런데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는 거죠. 누가 맞고 누가 틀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는 거예요. 서로 싸우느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웃은 뒷전으로 내버려두고 그냥 자신들이 옳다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이웃은 죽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나는 동성애자가 아니라서 감사해. 나는 내 몸에 장애가 없어서 감사해. 나는 저 사람보다 몸이 덜, 저 사람처럼 몸이 불편하지 않아서 나는 감사해. 이 생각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웃에 대한 사랑일까요? 하나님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오늘 다시 한 번 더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들에게 이슈가 뭐가 있을까요? 왕따가 대표적일 겁니다. 여러분들 반에, 여러분들 학교에 내가 아는 분명 왕따가 있을 거예요. 전사님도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내 몸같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명령을 지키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자고요. 그 왕따한테 다가가는 게 쉬울까요? 옛날에 어떤 친구가 그런 얘기했어요. 전도사님, 왕따를 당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도와주고 싶어요. 도와줬더니 친구들이 저를 왕따 시켜요. 이게 현실이잖아요. 내가 왕따를 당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 다가가면 다른 친구들이 나를 욕해요. 너 왜 걔 챙겨줘? 너 걔랑 똑같은 사람이구나. 그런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러한 시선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왔던 레위인처럼, 오늘 본문에 나왔던 제사장처럼 그 왕따인 친구들을 그 길가에 버려두고 있어요. 지하철, 뭐 버스 정류장 근처에 가면은 특히 지하철에 많죠. 어려우신 분들, 뭐 눈이 제대로 안 보이셔가지고 그 뭐 바구니만 들고 다니시는 분들, 그런 친구, 그런 사람을 도울 때 옆에 친구들이, 심지어 교회 다니는 친구가 그렇게 물어봅니다. 야, 저 사람 지하철 내리면 뛰어가. 야, 저 사람 앞에 안 보이는 거 뻥이야. 내가 도와줘 봤는데 도와줘봤자 소용이 없어. 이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말이에요. 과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의심할 정도예요. 전 선생님은. 분명히 하나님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내 중심을 보시겠다고 했는데 왜 나는 그 사람이 어떻게 될지가 궁금한 걸까요? 우리는 그냥 오늘 이 말씀을 지키면 돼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근데 그게 쉽진 않죠, 솔직히. 다른 친구들 눈도 보이고 내가 도와줬을 때 그 뒤에 상황도 신경 쓰이고 말처럼 그런 친구들 챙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정말 마음이 힘든 하루가 있었어요. 아, 내가 정말 오늘 말씀처럼 못, 말씀대로 못 살았구나. 혼자 막 너무 자책하고 있는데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한, 어떤 한 할머니가 매번 그 지하철 탈 때마다 계시는 분이에요. 항상 눈이 안 보이셔가지고 이렇게 찬송가 틀어놓으시고 바구니 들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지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항상 현금을 안 들고 다녀서 헌-, 현금이 없었는데 딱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내 지갑에 얼마가 있든 간에 이분 다 드려야겠다. 그래야 내가 살겠다. 내가 이거라도 하나님의 말씀 지켜야 내가 오늘 살아가겠다. 이거라도 안 지키면 나 정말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속에 드는 생각이 뭘까요? 아, 주머니에 만 원짜리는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도와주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켜야지, 지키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면서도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아, 내 주머니에 돈이 별로 없었으면 좋겠네. 근데 딱 주머니에 꺼냈더니 오천 원인가 좀 넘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망설임 없이 그냥 꺼내서 그냥 드렸어요. 그냥 그때 오는 평안이, 하나님 주신 평안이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을 때 오는 그 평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을 때 그 평안은 느껴본 사람은 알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죽어가고 있을 때, 죄의 허물 때문에 죽어가고 있을 때 아무 대가 없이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우리가 죽어가고 있을 때, 이 사마리아인처럼 죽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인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대신 사마리아인이 되셨다고요. 죽어가고 있는 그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사마리아인 되어주셔서 도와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셨다고요. 즉 우리는 죽어가는 그 사람을 도왔던 사마리아인이 되라고 오늘 말씀하시지만 다른 방법으로 보면, 다른 방향으로 보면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이 우리일 수 있다는 거예요. 도와주시는 그분이 그 사마리아인이 예수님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마리아의 도움을 필요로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사마리아의 도움이 우리에게 필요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율법교사는 거기까지 생각 못했던 거예요. 자신이 그런 어려움을 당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우리가 죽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은 오늘 비유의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를 끝까지 돌봐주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 사마리아인이 갈 때 자기가 가야 할 길을 가, 가야 했기 때문에 돈을 맡기고 떠났죠. 자신이 모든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겠다고 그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비유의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를 끝까지 돌봐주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마무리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선한 행동을 베풀고 살아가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선한 행동을 베푸고 그 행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사람 그 자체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사랑해서 그 삶을 살고 싶어서 그 행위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예수님의 사람, 그 선한 사람 그 자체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게 힘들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오늘도 몸부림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선한 행동에만 집중한다면, 내가 돈을 주는 거에만 집중한다면, 내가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거에만 집중한다면 율법을 잘 지킨다고 자부하는 이 율법 교사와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아, 너가 그 이웃이 되어줄 수 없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도 가서 그 사마리아인처럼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의 이웃이 되어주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친구들의 진짜 친구가 되어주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한테 뭔가 대가를 바라고 바라는 사랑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전하는, 그래서 세상에 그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온 세상이 예수님께 돌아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진짜 예수의 회복이, 예수의 사랑이 이 땅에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했던 그 율법 교사의 질문이 우리에게도 똑같, 똑같이 임했을 때 우리가 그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질문에 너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줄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그 예수님의 질문 앞에 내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사랑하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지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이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죽음 가운데 살려주신 그 예수님처럼 나도 죽어가고 있는 세상을 위해서 세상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로 받은 그, 예수로 받은 그 사랑을 전하며 세상의 진짜 친구가 되어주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온 세상이 예수의 향기로 가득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그 믿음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빛을 바라보고 돌아오는 그 수많은 백성들이 넘쳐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학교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우리 학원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친구 관계 속에서 인도하여 주셔서 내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진짜 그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